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량 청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 실과입니다. 실과 역량은 일단 실과는 학생들이 이제 강아지 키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먼저 실생활관, 기문, 기용, 시설 이렇게 였는데요. 먼저 실생활관은 뭐냐면 그냥 대충 교대에 보면은 뭐 기숙사 있잖아요. 생활관이라고 불리는. 그래서 그냥 실생활관, 실제로 생활하는 생활관에서 기문, 기용이가 시설을 이용했다 이런 식으로 외워주면 돼요. 기문, 기용이가 시설을 이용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실천적 뭘까요? 실천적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생활은 뭘까요? 생활 자립 능력입니다. 관은 뭘까요? 관계 형성 능력입니다. 자, 기문 뭘까요? 기술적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기용은 뭘까요? 기술 활용 능력입니다. 자, 먼저 시는 뭘까요? 기술 시스템 설계 능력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보면은 어떤 과목은 다 능력으로 끝나고 어떤 과목은 역량으로 끝나잖아요. 이런 것들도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구분하는 방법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뭐뭐 역량으로 끝나는 거는 이응의 과목 이름에 이응이 들어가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뭐 이응이 들어가는 거 뭐가 있어요? 국어, 영어, 음악 이런 게 있죠. 뭐뭐 능력으로 끝나는 과목은 이응이 안 들어가는 친구들이에요. 체육, 이 친구처럼 실과, 사회, 도덕, 미술, 과학 이런 친구들인데 근데 왜 체육은 이응 들어가잖아요. 근데 맞아요. 이응 들어가죠. 항상 예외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뭐 역량으로 끝나야 되는데 이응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 체육은 예외예요. 체육은 이응이 들어가지만 뭐 능력으로 끝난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안 나와 있는 과목 뭐예요? 수학이죠. 아, 수학은 뭐뭐 능력이나 뭐뭐 역량으로 안 끝나고 그냥 명사형으로 딱 끝난다. 뭐 예를 들면 수학은 뭐였어요? 문제 해결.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나요. 자, 그래서 수학은 뭐뭐 능력, 역량 둘 다 아니고 뭐뭐 역량으로 끝나는 친구들은 체육 빼고 이응이 들어가는 애들이고, 능력으로 끝나는 친구들은 체육, 실과, 과학, 사회, 도덕, 미술처럼 이응이 들어가지 않는 친구들이다라는 것을 알면은 조금 외울 때 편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과는 이응이 안 들어가니까 뭐뭐 능력이라고 끝납니다. 실과, 실생활관, 기문, 기용, 시설이에요. 자, 실천적 문제 해결 능력이랑 기술적 문제 해결 능력 비슷하죠. 실천적 문제는 뭐예요? 뭐 일상생활에서 일어나고 나랑 가족들을 뭐 주변 타인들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는 문제를 실천적 문제라고 하고요. 기술적 문제는 뭐였어요? 기술적 문제는 뭐 어디 제품에 결함이 있거나 뭐 개선이 필요한 상황에서 다양한 발명이나 뭐 아이디어 같은 걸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기술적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그래서 실천적 문제 해결 능력, 기술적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생활 자립 능력은 뭐예요? 뭐 실과에서 바느질 같은 거 하잖아요. 자, 이 바느질 같은 거 저 진짜 어렸을 때 못했거든요. 생활 속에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고, 관계 형성 능력 생각해보면 나 전달법 있죠. 이 나 전달법도 다 관계 형성 능력을 길러주기 위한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기술 활용, 기술 시스템 설계 능력, 이거 다 그 기술의 세계에 관련 있는 능력이죠. 그러니까 다음은 수학 역량인데요. 수학 역량은 창정의 문추태. 자, 이거는 수학하면 임창정 씨를 떠올리면 됩니다. 수학을 잘하는 우리 임창정 씨 문추태예요. 무슨 추태예요? 줄임말이에요. 임창정 씨 문추태. 수학 잘하는 임창정의 문추태. 자, 창의 융합입니다. 정보 처리, 의사소통, 문제 해결, 그리고 추론, 태는 태도 및 실천인데요. 이 태도를 알고 실천을 한다. 태도 및 실천입니다. 여기까지 수학 역량이었는데요. 이거는 수학은 능력이나 역량으로 끝나지 않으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으로는 체육입니다. 이 체육은 엑소를 생각하면 돼요. 엑소. 저는 고등학생 때 엑소가 되게 잘 나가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아무튼 경수, 수표, 관리. 체육을 잘하는 경수, 도경수 씨 수표 관리를 잘하세요. 엑소가 잘 나갔으니까 수표가 엄청 많았겠죠. 수표 관리 잘하세요 입니다. 자, 경수는 뭐 줄임말일까요? 경기 수행이고요. 수는 뭘까요? 수련입니다. 맞아요. 신체 수련. 그리고 표는 뭘까요? 신체 표현. 그리고 관리는 건강 관리입니다. 이거 다 영역이랑 연결이 되죠. 경기 수행은 뭘까요? 경쟁. 신체 수련은 뭘까요? 도전. 신체 표현은 표현. 건강관리는 건강. 자, 그래서 경수, 수표 관리, 경기 수행, 신체 수련, 신체 표현, 건강관리, 체육이니까 역량일까요? 능력일까요? 이응 안 들어가는데, 이응이 들어가는데 역량이 아니고 능력이라고 했죠? 예외가 있다고 했어요. 체육 능력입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능력입니다. 우리 체육은 예외다. 한번 뭘 해볼까요? 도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 자, 도덕은 어떻게 외우냐면 윤리 4대 정공자입니다. 자, 도덕이니까 공자가 들어가요. 그리고 윤리랑 관련이 있죠. 윤사. 약간 전 윤사 했었거든요. 도덕은 윤리랑 관련이 있고 4대 정공자. 자, 윤리를 가르치는 4대 교수 정공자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외우면 돼요. 도덕은 윤리랑 관련했으니까 윤리를 가르치는 4대 교수 정공자 씨 이렇게 외우면 되는데요. 윤리. 자, 윤리는 뭐냐면 먼저 윤성실성이라고 외워줘야 돼요. 윤성실성. 윤은 윤성실성인데 뭐 줄임말일까요? 윤리적 성찰 및 실천 성향이에요. 이렇게 긴 거는 저는 꼭 다시 청킹을 다 만들거든요. 윤리 4대 전공자 중에 윤은 뭐냐면 윤성실성, 뭐 윤성실성이라고 해도 되고 윤성실성이라고 해도 되는데 윤성실성, 윤리적 성찰 및 실천 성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4대 중에서 뭘까요? 여기서는 4대 전공까지는 뭐예요? 도덕적 어쩌고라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도덕적 사고 능력, 도덕적 대인관계 능력, 도덕적 정서 능력, 도덕적 공동체 의식. 얘는 자는 또 줄임말이 있어요. 자존관. 요즘에 자존감이 유행인데 얘는 자존관이에요. 뭐냐면 자기 존중 및 관리 능력이에요. 자, 도덕은 이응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능력인 거 알겠죠? 뭐뭐 능력. 그리고 자존관은 뭐예요? 자기를 존중하면 관리를 해줘야죠. 그래서 자기 존중 및 관리 능력입니다. 다시 도덕, 윤리 4대 전공자, 윤성실성, 윤리적 성찰 및 실천 성향, 도덕적 어쩌고는 4대 전공, 도덕적 사고, 도덕적 대인관계 능력, 도덕적 정서, 도덕적 공동체 의식, 그리고 자존관, 자기 존중 및 관리 능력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동체 능력이 아니라 공동체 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뭐 해볼까요? 미술을 해보겠습니다. 미술. 자, 미술은 미미 창시자예요. 아, 미술은 그대로 미를 떠올리면 돼요. 미미 창시자. 자, 먼저 해볼게요. 미적 감수성. 미적으로 감수성 풍부, 미적 감수성. 그 다음에 미술, 문화, 이해, 능력. 다 창은 뭘까요? 창의, 융합, 능력. 시는 뭘까요? 시각적, 소통, 능력. 자는 뭘까요? 이건 좀 길어요. 자기주도적 미술학습 능력이에요. 미술학습 능력이다. 자, 누가 그림 그리라고 시키면은 되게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미술학습은 자기주도적으로 해야 된다. 자기주도적 미술학습 능력입니다. 창의융합이라는 거 수학과의 창의융합과 똑같죠. 자, 다음은 사회과의 역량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회과는 의협 정보는 창비문의. 자, 의협이 뭐 농협처럼 외워주면 돼요. 아, 의협에 관한 정보는 어디에 문의하세요? 창비에 문의하세요. 창비는 뭔가 출판사 이름이죠, 여러분. 그런 느낌. 자, 먼저 의협은 뭐냐면 의사소통 및 협업, 이응이 안 들어가죠? 능력입니다. 정 뭘까요? 정보 활용 능력. 창은 뭘까요? 창의적 사고 력이요. 력. 비는 뭘까요? 비판적 사고 력. 문의는 뭘까요? 줄임말이에요. 문제 해결 력 및 의사 결정력입니다. 자, 사회과의 역량, 의협 정보는 창비 문의하세요. 의사소통 및 협업 능력, 정보 활용 능력, 창의적 사고력, 비판적 사고력, 문의, 문제 해결력 및 의사결정력입니다. 자, 여기서 사회과는 및, 및이 두 번 나온다는 거, 뭐뭐 및, 그러니까 역량이 조금 길다 그러겠죠? 다음으로는 무엇을 해볼까요? 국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국어 역량은 공자의 문자비, 공자의 문자비. 자, 국어는 공자가 이제 문자비를 세웠어요. 뭐 비석 같은 걸 세웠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적었어요? 네, 맞아요. 우리나라 언어인 국어로 이렇게 한글로 적었답니다. 이런 스토리예요. 공자의 문자비. 자, 공자의 문자비. 공은 뭘까요? 공동체 대인관계 역량. 공대라고 외워줘도 됩니다. 공대, 공동체, 대인관계 역량. 자는 뭘까요? 국어는 조금 복잡해요. 자정활 뭘까요? 자료, 정보, 활용, 역량. 자정활. 의는 뭘까요? 의사소통, 역량. 문은 뭘까요? 문화, 향유 역량입니다. 자, 우리 국어를 잘 못하면 소설이나 뭐 책 같은 거 읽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문화를 향유하기 위해서는 국어를 잘해야 된다. 문화 향유 역량. 자, 자는 뭘까요? 자기 성찰 및 개발 역량이에요. 먼저 뭐 카톡 같은 거 보낼 때 맞춤법 이런 거 신경 써서 보내잖아요. 그래서 자기 맞춤법을 검사하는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고 개발하는 역량이다. 자기 성찰 및 개발 역량. B는 뭘까요? 비판적, 창의적, 사고 역량입니다. 국어과는 역량이 조금 헷갈릴 수 있죠. 공자의 문자비. 공자가 문자비를 세웠는데 우리나라 언어로 새겼대. 공자, 공동체 대인관계 역량. 자, 자정활, 자료정보 활용 역량. 의, 의사소통 역량. 문화향유 역량, 자기성찰 및 개발 역량. 비, 비판적, 창의적 사고 역량. 자, 국어는 이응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응이 들어가면 역량이 붙는다. 여기까지가 국어였습니다. 그러면 바로 과학을 해볼까요? 과학의 역량입니다. 과학은 참평생 의사를 탐문해. 자, 과학하면 뭔가 의사가 생각나잖아요. 의사들은 뭔가 과학을 잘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억지로 억지로 연결해서 생각해 봅시다. 참평생 의사를 탐문해. 자, 먼저 참평생은 뭐 줄이냐면 과학적 참여와 평생학습 능력. 의사는 뭘까요? 과학적 의사소통 능력. 자, 여기서 4 추가할게요. 과학적 사고력. 탐은 뭘까요? 과학적 탐구 능력. 문은 뭘까요? 과학적 문제 해결력. 자, 여러분 봅시다. 다른 과목 같은 경우에는 비판적, 창의적 사고력이 많은데 과학 같은 경우에는 과학적 사고력이라고 하고요. 과학적 문제 해결력도 력으로 끝납니다. 자, 과학 같은 경우에는 앞에 다 뭐가 붙어요? 맞아요. 과학적 땡땡땡 어쩌고가 붙죠. 과학적이라는 말. 과학과 역량은 뭐 이런 식으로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과학적 어쩌고 저쩌고. 자, 그 다음에 영어 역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입니다. 자, 영어 역량은 짧은데요. 공자의지입니다. 자, 공자도 의지를 가지면 영어 할 수 있어 입니다. 자, 공자는 뭐 공동체 역량, 이응이 들어가니까 역량이겠죠. 자, 자기관리 역량, 의사소통 역량인데 영어 의사소통 능력이에요. 영어 의사소통 역량. 지는 뭘까요? 지정처 뭘까요? 지식정보 처리 역량입니다. 여기까지. 공자는 의지를 가지면 영어 할 수 있어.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슨 역량일까요? 음악 역량이에요. 음악은 음창정, 음창정, 문자소감. 자, 음치인 창정씨가, 임창정 아니고 음창정이에요. 음창정씨가 문자로 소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외워주면 돼요. 콘서트 끝나고 문자로 소감을 남겼대요. 음악적 창의 융합 사고 역량, 음악 정보 처리 역량, 문화적 공동체 역량, 자, 자기관리 역량, 소, 소통 역량, 감, 감성 역량. 자, 여기서 음악 역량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음악적 창의 융합 사고 역량이고요. 음악 정보 처리 역량이고요. 문화적 공동체 역량, 자, 자기관리 역량, 소, 음악적 소통, 음악적 감성 역량이에요. 이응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예요? 역량으로 끝난다. 자, 봐봐요. 이제 문화적 공동체 역량. 예를 들면 뭐 노래를 부르면서 공동체 의식이 강하게 되기도 하죠. 일놀이 같은 거. 문화를 만드는 그런 음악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과목들의 역량을 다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chunking을 만들어서 억지로 외웠는데 여러분들만의 chunking을 만들면 더 빨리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자, 먼저 실과는 실생활관 기문기용 시설, 수학은 임창정의 문추태야. 임창정의 문추태. 체육은 경수 수표 관리. 다음 도덕은 윤리사대 전공자, 미술은 미미 창시자, 미미 창시자입니다. 다음 사회는 의협 정보는 창비에 문의하세요. 영어는 공자의지, 국어는 공자의 문자비, 음악은 음창정 문자소감, 과학은 뭐예요? 과학은 참평생 의사를 탐문해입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어느 정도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